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시골에서 오랜만에 자식들 집을 방문하는 날. 차가 집 앞에 도착하자 아들, 며느리, 손주가 우르르 뛰쳐나왔다.
어머니, 아버지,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차로 두 시간이나 걸리잖아요. 피곤하시죠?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고생은 무슨, 나는 자면서 오느라 피곤한 줄도 몰랐지.
아, 그러셨구나. 아버지는 괜찮으셨어요?
모두의 시선이 할아버지에게 향하고 할아버지는 머쓱하게 뒤통수를 긁으며 말했다. 할아버지의 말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
그, 나도 깨보니까 도착이네. 아, 아.
순간 가족 전원이 얼어붙는다.
아버지, 운전은 누가?
할아버지는 태연하게 짐을 든다.
뭐, 이렇게 잘 도착했는데, 됐지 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